어디 갈래요?
오케이, 오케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럼 저는 1번님 마음속으로.
오빠 좀 섹시하다. 당신 빵대기도 좀 마음에 드는데.
제 각선미 어때요? 뒤에서 보니까.
저기다가 쏘고 싶을 때도 혹시 작업 간다.
제가 당신 명예소방관이기 때문에 지켜드릴게요.
오빠 너무 멋져.
<laughs> 팍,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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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벗어? 벗어?
벗어, 벗어. 아, 바로 죽었어요.
여기 벗을게. 아, 저. 휴가가 <laughs> 더 길어졌다. 아, 아! 아! 하. 여기. 네, 즐거웠으면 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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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야? 이번에 나온 건가? Hit you with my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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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끝이야? 아이씨, 아쉽다. 선생님 같으면 산다고요? 근데 내가 걱정인 건 있어. 내가 걱정이 뭐가 있냐? 어?
이런 거 끼면 고수인 줄 안단 말이야. 내가 스승으로 모신단 말이지. 랜덤 듀오로 하면은. 근데 사람들이 이걸 보면은 나 리얼 10고수인 줄 알걸?
따로따로 못 사나 저거? 아, 나 근데 이 노래가 좋더라. 세, 없어.
와, 근데 이거 의상 미쳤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안녕하세요. 마이크 하시나요, 마이크? 5초 드리겠습니다. 5.
Hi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환영받는 느낌이라 기분이 좋네요.
아, 해피, 해피 해야죠. 해피. 오케이.
해피, 랄라, 아, 미안합니다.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나 마음에 들어요?
네. 집 주소 알려주면 안 돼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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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laughs>
없어! 에, 에.
저희 어디 가나요?
그런 거는 비행기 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어디 갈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럼 저는 1번님 마음속으로.
아, 들었어.
아, 심쿵했나요? 빨리 갑시다.
나 지금 심장 아파.
<laughs> 일로?
짧게 갑시다. 오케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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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염손 가요.
저 노래 하나 들려드릴까요? 제가 노래를 좀 잘 불러가지고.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아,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쉬고, 둘, 셋, 넷. 리아, 리아, 요아리.
3배 필요한가요? 자, 선물이요. 필요 없으면 버려요.
3배율, 3배율, 3배율 저 주세요, 주세요.
꾹꾹꾹꾹꾹꾹꾹.
오빠 좀 섹시하다.
섹시.
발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좀 한섹시 하거든요.
아, 발음 조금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섹시.
아, 그 뒤에 이가 너무 뒤늦게 나오거든요? 조금 일찍, 섹시, 이렇게.
<laughs> 이게 영어긴 하지만 한국인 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에, 아, 그니까,
섹시.
저, 잠깐만.
기분 탓.
춤 한번 춥시다.
Yes.
구구 감사합니다!
어. 아싸.
섹시! 아, 나 제로투 카베 있는데, 아쉽다. 제로투 주고 싶은데.
그거 그 춤 약간 빵댕이 실룩실룩 하는 거야?
예, 당신 빵댕이도 좀 마음에 드는데.
제 각선미 어때요? 뒤에서 보니까.
조금 섹시한데?
제가 좀 한섹시 하거든요.
저기다가 쏘고 싶... <clears throat> 제가 작업 걸까?
제가 당신 명예소방관이기 때문에 지켜드릴게요.
오빠 너무 멋져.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지금 제가 갈피를 못 잡고 있거든요.
혹시 베린이세요? 베린이세요?
베리는 아닌데 지금 떠드느라 정신이 없네요. 다리 건너야 되는데 여기로 왔죠?
아, 요단강 건널 뻔했네.
보자 보자.
레벨 몇이시지 지금? 저분? 레벨 별로 안 높으시네요?
뭐라고요? 저요?
예.
깜찍하죠?
예, 깜찍한데.
<laughs> 님이 더 깜찍한데요?
<laughs> 아, 근데 제 옷이 그쪽보다 더 화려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아시죠?
네.
원래 강한 친구들은 귀여운 옷을 입고 강해요.
<clears throat> 예.
마치 메이플 스토리랄까?
안 되겠다. 댄스 배틀이다. Lovesick Girls. 내가 오늘 이거 사서 기분이 좋아.
이건 또 못 참죠.
앞서.
꿈에 나올 것 같아.
<laughs> 키 누르다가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서도 춤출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아, 베린이 안 되겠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에이.
아, 이것도 못 참지. 제 각선미를 보여드릴게요. 저기도 이쁘다.
제로투 하네, 제로투 저 친구.
야,
아이시테루.
이건 사쿠란보 아닌가요? 맞죠?
사쿠라 뭐 맞죠, 맞죠.
아닌가? 제가 좀 짧게 짧게 조금씩 알거든요.
<laughs> 아, 근데 어디에요? 어디에요? 이건 알아요?
아, 그거 알죠? 어디에요? <laughs> 의사세요? 아니요, 똥 싸러 왔는데요.
아, 무슨 똥 싸러 왔는데.
그거 아시죠?
아, 알죠, 알죠, 알죠.
아, 그거 몰라요?
아, 알아요, 알아요. 다 봤어요.
아, 화장실 간, 아, 진짜, 지금 뇌정지 왔거든요.
그거 다 봤어요. 당신을 유혹하기 위해서는 마스크도 쓰고,
에이. 오, 섹시.
베이비, 섹시, 스르륵 위로, 헤이!
우프. 아.
아유! 좋았어. 우리 기를 모았어.
아.
기를 모았어. 우리 오늘 치킨 각이야. 오빠 오늘 치킨 각이야.
치킨 먹으라고 왔거든요.
아, 그니까 이따가 교촌치킨 시켜 드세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아, 그 숨겨다니까.
또 졌어!
왜 그래, 나한테!
이제 나의 전멸을 했다고!
자신감은 짤파에서 나오는 거야.
응.
여기 끝까지 갑시다.
맞죠?
Airfield 갑시다.
Let's go!
Let's get it. 왜 근데 우리 사녹만 걸리냐? 근데 매번?
그러게요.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어차피 빨리 죽을 거 그냥 빠른 맵에서 빨리 죽어라.
아, 약간 존나 못하니까 그냥 빨리 뒤져라 이건가?
떠들다가 누구 내리는지 못 봤다.
Lovesick girl.
아.
왜요? 무슨 일이야? 어디에요? 어디에요? 무슨 일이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 텐션이 왜 이렇게 높아? 이제 슬슬 힘들어지려고 그래요.
이거 지금 다운된 건데?
아, 그래요? 애들 그리 다운돼 있어.
네, 다운된 거예요.
에이.
에이!
아. <laughs> 다 받아주시네. 아우, 행복해.
다 알죠, 다 알죠. 안 받아주는 사람도 있어?
안 받아주나 이거 하면은 끼만 하고 그냥 무시하거든요.
너무한 새끼들 그거. 아. 와! 어딘데? 나이스!
네?
한 명 더 있지 않을까?
뽀뽀. 야, 확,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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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벗어? 벗어?
벗어, 벗어. 아, 바로 죽었어요.
여기 벗을게. 아,
맛있는 거 있나 한번 핥아보고 올게요.
나 필요해요. 나 지금 피가 없는데?
당신을 위해서 안 먹고 있어요. 다 먹어도 돼. 맛있다.
맛있다고?
응? 뭐가 맛있죠?
내가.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 입고
그 살구 아님? 살구송 아님?
살고요?
아닌가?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아, 토마토 맞네.
아, 이걸 몰라.
토마토송 알지?
희망이에요.
토마토송 알지? 다메다용.
혹시 빼보릿 먹어도 될까요?
뭐라고요?
빼보릿 치킨.
Favorite 치킨이 뭐야?
Favorite을 귀엽게 말한 거거든요. Favorite.
아, favorite.
Favorite 치킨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
나 교촌치킨이요.
교촌 중에서도 뭐죠?
교촌치킨 Honey Combos! Honey Combos!
콤보.
Honey Combos 요즘에 안 판다고 하던데 근데 개빡치게.
왜 안 팔아요?
에? 그거 닭다리인가?
왜 안 팔죠?
막 그게 부족하다고 안 판다는 것 같던데.
아, 진짜요?
예. 당신 favorite 뭔데요? 당신 favorite 뭐야?
제 favorite은 BH 뿌링클입니다.
아, 뿌잉뿌잉.
뿌링뿌링.
아씨, 나도 모르게 뿌잉뿌잉이라고 그래버렸네.
뿌링클 뿌링 맛. 귀엽네요.
아, 그럼 나 좋아해 줄 거죠?
네. <laughs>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또 뭐야?
왜?
오, 아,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왜? 사람 있어?
한 명 더 있어. 빨리 도와줘. 한 명. 반대로 갈게. 나갔나?
나갔나 보다. 나갔다, 나갔다. 이거 좀 먹을까?
아, 아니, 왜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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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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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이스! 나 좀 살리러 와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나 좀 살리러 와주세요. 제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나도 죽을 것 같은데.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고 살려줘.
<laughs> 나 구상이 없어! 우린 틀렸어!
살려야지.
나 구상 없어.
구상 있잖아, 이거.
나 구상이 없어.
아, 그, <laughs>
<laughs> 저 죽었어요.
아니야, 죽지 마.
저 죽었어요.
안 돼.
저 같으면 주먹으로 같이 해줬어요, 진짜로.
<laughs> 수고하셨어요.